안녕하세요. 서울아이앤여성의원 윤정섭입니다. 시험관을 두 번, 세 번 시도했는데 결과가 안 나타나면 계속해도 괜찮은지, 이제 뭘 바꿔야 하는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. 그래서 오늘은 중간차수 단계에서 체크해야 할 핵심 포인트 다섯 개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시작해 볼까요? 네, 자궁 환경도 함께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. 배아 등급이 좋았는데 착상이 반복적으로 실패한다면 자궁 내막의 두께, 질, 혈류, 호르몬 반응, 착상 타이밍 등 자궁 쪽 요인도 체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예를 들면 배아가 씨앗이라고 했을 때 자궁은 그 씨앗이 뿌리를 내리는 밭이거든요. 근데 그 밭이 너무 딱딱하거나 영양분이 부족하면 아무리 씨앗이 좋더라도 싹이 트기 어렵겠죠. 이렇게 자궁 내막에 문제가 있거나 자궁 내막 준비가 덜 돼 있으면 좋은 배아도 착상이 못 될 수 있습니다. 즉, 착상 실패의 원인은 황체기 호르몬, 혈류 상태를 포함해서 자궁까지 넓게 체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무조건 필요한 건 아닙니다. 하지만 반복적으로 실패할 때에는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. 쉽게 말해서 겉보기에는 멀쩡한 종이 한 장이지만 안쪽 글자가 잘못 인쇄되어 있다면 쓰기 어려운 것처럼 배아의 겉모습만 보고는 염색체 이상까지 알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착상이 반복적으로 실패할 경우 유전자 정보 자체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를 체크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즉, 착상 실패의 원인을 배아 내부까지 확인해 보고 싶을 때는 피지티를 고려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. 아닙니다. 자궁내막 두께를 수치로 보는 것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거는 내막의 질 또는 호르몬 반응과 같은 자궁내막의 준비 상태거든요. 그래서 내막의 두께만으로 착상 가능성을 단정짓기는 매우 어렵고요. 혈류 공급의 상태, 호르몬 수치의 반응을 함께 고려해야지 내막이 기능적으로 배아를 맞을 준비를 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요리에서 겉보기에 잘 익은 고기가 있다고 쳐도 속이 덜 익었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먹기 어려운 것처럼 자궁 내막도 두께만 봐서는 안 되고 내막 속의 상태까지 확인해야 합니다. 즉, 내막은 두께도 중요하겠지만 두께보다 내막이 착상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. 아, 똑같이 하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사람마다 필요한 호르몬의 양과 보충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. 이거는 경구약이나 주사, 질정 등 다양한 방법이 존재하는데 개인마다 흡수 능력이나 기존 황체 기능에 따라 조절이 필요하기 때문이죠. 예를 들면 에어컨 온도를 이십사 도로 맞췄다고 해도 모든 공간이 다 똑같이 시원하진 않은 것처럼 체온, 공간 구조에 따라서 더운 곳도 있고 추운 곳도 있을 수 있습니다. 호르몬도 마찬가지로 같은 용량을 써도 내 몸 안에 들어가는 실제 농도는 개인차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보충 자체도 중요하겠지만 내 몸 안에서 충분히 흡수하고 있는지를 피검사를 통해서 체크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
네, 사람마다 착상의 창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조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같은 배아라고 하더라도 자궁 내막이 착상에 가장 적합한 시점이 다를 수가 있고, 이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실제로 착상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우리가 배를 문 앞에 놨다고 해도 사람이 없으면 못 받는 것처럼 배아가 아무리 좋아도 자궁이 받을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착상은 안 됩니다. 그래서 착상창을 하루만 어긋나게 계산해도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. 즉, 이식 타이밍을 정할 때는 자궁 내막의 반응 시점에 맞춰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중간차수 단계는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. 이 시기에 원인을 잘 분석하고 방향을 조금만 조정하면 임신 성공으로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단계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난소 기능과 난자 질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